그나마 옛날에는요, 국민의힘의 이런 보수 정당의 그런 신진 세력들이 꽤 있었습니다. 그래서 그 세력들이 이제 주도를 해서 그나마 이 보수 정당의 어떤 운명을 계속적으로 이어왔는데, 명운을 이어왔는데, 근데 그 세력들이 없어졌어요.
네.
지난 탄핵 등등을 거치면서 사실상 국민의힘에서 정말 이 똘똘하고 또 이 지역의 어떤 이 착근한 그런 후보가 아니라 그냥 갑자기 공천 똑 떨어져서 된 사람들, 그리고 관료 출신들, 판사 출신들, 뭐 이런 사람들이 들어와서 그냥 자기 보신주의밖에 남아있는 사람이 없어요.
네. 그러니까요. 네. 그렇죠.
자, 그런 상황에서 아까 말씀하셨듯이 이 동원령을 가진 통일교, 신천지, 전광훈 이런 세력들이 야, 오면 표 줄게, 10,000표 줄게 이러니까 그냥 다 쇼 간 겁니다.
예. 네. 어. 그러니까요. 맞아요.
예?
네.
그래 그 세력한테 배신할 수가 없어요. 지역에 가면 우리한테 배신하면 재미없는데 딱 그러면 끝이에요. 자, 그러니 이 친윤들은 그냥 다들 피리 부는 그 사람처럼 쥐새끼들처럼 다 따라가는 거예요. 한 길로 따라가는 겁니다. 말도 못합니다. 어디 나와서 주장도 못해요. 입도 뻥끗 못합니다. 그냥 눈치만 보고 있는 거예요. 자, 지금 송언석이 딱 그 모양이에요.
그렇죠.
보세요. 지금 비대위원장이야 원내대표 막강한 권한을 가지고 있지 않습니까?
그렇죠.
그러면 최소한 본인이 살려면, 당을 살리려면 이 혁신위원회 아니라도 뭐라도 움직여야 될 거 아닙니까? 그래놓고 뭐요? 아니 윤희숙을 부르지도 않고, 어? 아니 세상에 그런 쫌생이가 다 있어요?
아유.